안녕하세요. 시소 게임튜브의 서연이에요. 자, 오늘도 제가 녹화를 하고 수연님이 게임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바다에서 이렇게 물고기를 잡아서 돈을 버는 뭐 그런 게임입니다. 자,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저희 언니가 하던 거여서 조금 좀 다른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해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첫날부터 사람이, 첫날은 아니죠. <gasps> 아니야. 여기는 진짜 획득할 수 있는. 아니, 근데 우와, 지금 수영을 알아서 해주는구나. 고맙습니다. 돈. 저게 실제 돈이었으면 좋겠네요. 네, 물고기 많이 잡을 수, 저 사람들 잡는 거 물고기인 줄 알았네, 저거. 오, 예쁜 물고기도 많네요. 여기 조개 있으면은 기다리면은 얘가, 오, 이렇게 들어가서 주는데 여기도 조개 있네요. 이렇게도 조개 많네. 저 이거 몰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얘도 조개 있으면, 맥스네. 맥스여도 이거 잡을 수 있나봐요.
물고기는 못 잡아요.
물고기는 맥스여도 못 잡습니다. 그건 제가, 못 잡지, 맥스여서.
조개만
조개만 다, 네, 가져갈게요. 인어공주님 고맙습니다. 한번 밖으로 나가, 아직 조개 있네요. 네, 이제 밖으로 나가서, 귀엽습니다.
이 사람한테
구매할 수 있어요.
이 사람한테 이 물고기를, 개수랑 이 물고기를 주면은 이 사람이 돈을 줘요.
오! 근데 물고기 너무 불쌍하네요. 불쌍해.
제가 이거 진짜 힘들게 모은 상어랑 문어, 이거 진짜 빨라요, 얘네들. 제가 배 타고 한 거예요.
근데 있잖아요. 저도 들은 건데, 돈이 산처럼 쌓이고 있어요. 아유, 힘드시겠네, 사장님.
제가 사장님이에요.
아니, 근데 이게 또 엔딩을 보셨대요. 근데 인어공 엔딩 화면에 인어공주 보셨거든요? 근데 안 보여주대요, 진짜. 이거 오류 같은 거 난 것 같은데요.
제가 뭐냐, 인어공주 볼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안 보여줘갖고, 원래 안 보는 건가? 보는 걸로 아는데.
보트 타주세요.
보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보트 타주세요. 보트. 네, 저기 여기 있잖아요. 잠깐만, 왜요? 좀 빠른 건가 보다, 그 보트는. 자, 보트 오, 나 배 타야 돼. 배 타고 한번, 오, 저기 상어 있다. 빨리, 빨리.
아, 이거 max가 되면 안 되니까 물고기를 피해서
아!
상어만 잡아요.
24개나 잡을 수 있네요? 아, 상어요.
상어.
이렇게 빨라요, 빨라, 빨라. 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아, 잡았고요.
오! 그렇네요. 이제 10개, 11개, 12개, 13개, 14개.
상어 또 잡고.
상어 또 잡았어요?
네, 또 잡았어요.
어우, 그러네.
잡았죠? 이제 문어.
문어, 문어, 문어. 문어 있네요. 아, 커라. 머리, 대가리가 엄청 크네요.
문어가
맛있겠다.
진짜 빨라요.
진짜 빠르긴 빠르네.
잡았어. 여기 보면은 눈에 여기 키가 있죠?
아, 이거 열면은 바다가 더 넓어지나?
아니, 그게 아니고 원래는 키가 없는데 섬을 하나하나씩 가면은 키가 하나하나 주거든요? 그 키를 여기다가 꽂아서 키를 다 모으면 인어공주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max가 되었어요. 자, 여기 주차해주세요.
자,
윙, 어우, 좋습니다.
이게 4분 55초 뒤에 또 탈 수 있는 거예요.
5분 아니에요? 5분 아니에요?
또 탈 수 있는 거예요. 저거 시간이 지나야지 탈 수 있는 거예요.
저는, VIP 손님! 돈이 왜 이렇게 산이에요?
VR
아니, 돈. 완전 아니, 돈이 산인데요?
여기 누르면은
돈 진짜 많네. 와, 진짜 힘들네. 와, 와. 진짜 물고기다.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나가면은
오, 나 못 나가봤는데 나갈 수 있네요.
이렇게 인어공주 저가 이거 다 했거든요.
오, 인어공주 한번 가봐요.
못 가요.
네, 왜요? 한번 눌러봐요.
못 눌러요, 아예.
네?
누를 수가 없어요.
그럼 옆으로, 여기 옆으로 해봐요.
혹시 제가 생각한 건데 이 별이 세 개가 다 세 개가 있어야지 갈 수 있는 건가 생각해봤거든요. 이 중에서 골라주세요. 한 개 가볼게요.
저 이거 눈 있는 데 한번 가보고 싶어요.
네.
돌고래 같은 거 뭐냐? 펭귄 같은 거 잡아서 하는 거예요?
네.
너무 재밌겠다. 한번 빨리 해주세요.
지금 물고기가 아예 없어서 제가 좀 안에서 오래됐거든요.
아, 여기.
여기는 밖에도 이렇게 있어요.
아, 오! 아, 그래서 이거 꽃게가 돌아다니는구나.
꽃게.
꽃게요? 꽃게야, 말 좀 들으렴. 말 좀 들으렴.
오, 여기
펭귄 잡아줘요, 펭귄. 펭귄 어딨어요?
펭귄이요?
네.
펭귄 아직 없어요.
왜요?
펭귄은
오, 물개, 물개 빨리 잡아봐요. 빠르네. 오, 펭귄 있다!
펭귄 저기
펭귄, 우선.
펭귄가 없을 때도 있고 있을 때도 있어요. 얘네들.
아, 그래요? 도망치면 안 돼!
아, 이거 제가 보트로만 잡았고 제 요 발로 잡지는 못했어요.
아, 발로. 발로. 그럼 이따 보트 타요.
저것도 있는데.
아, 펭귄 언제 잡아요? 펭귄.
저 요것도 잡을 수 있어요.
펭귄. 이거 새도 잡을 수 있어요?
뭐요?
아까 전에 새.
아, 요거요?
네. 네.
잡을 수 없을걸요? 요거요. 잡을 수 없죠.
잡을 수 있나봐요.
아니. 그럼 다른 애고.
펭귄. 펭귄 잡아봐요.
이렇게 하고, 여기 가서, 이거랑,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굉장히 그러네요.
이거 제가 또, 이거 다 산 거예요.
아, 산 거였어.
네, 원래는 이만큼밖에 없어요. 요 밑에 제가 다 산 거예요.
몰랐던 사실입니다.
아니다, 요 수족관이 이렇게 4개밖에 없었는데, 제가 요 뒤에 쭉 샀어요.
이거 밥통 주셨네요? 아, 아니면 계단이구나. 아, 난 또 강아지도 아니고 밥통 주신 줄 알았네. 오, 물개 너무 귀엽다, 펭귄 들고. 그죠? 펭귄 빨리 잡아줘요. 너무 귀엽다.
이 판에서 잡아줄게요.
자, 네, 알겠습니다.
이거 한번 타볼까요?
네, 잡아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타볼게요.
오, 빨라, 빨라.
잠깐만, 잠깐만. 펭귄 있는 데 가야 돼요. 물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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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개.
펭귄 있네. 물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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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개.
물개, 물개. 물개.
잡고요.
잡았어요. 펭귄 어딨죠?
펭귄 저기 있어요.
저기다.
반대쪽에. 펭귄! 아우, 됐습니다.
잡았어요. 펭귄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저희가 해야 될 시간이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우리 2탄에서 또 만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동물들 몇 마리씩만 잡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우, 빠르네요, 빨라. 제트스키 20개까지 잡을 수 있는 제트스키 타고서 이렇게 이렇게 얻었다고 하네요.
요것도 제가 얻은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제트스키까지 타고 이렇게 동물들, 아니 물고기들까지 잡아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2탄에서 만납시다. 안녕.